네, 엠비씨 라디오의 아이돌 전문 방송 아이돌 라디오. 안녕하세요. 저는 스페셜 디제이 틴탑의 니엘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틴탑의 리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힘차게 구호 외치고 시작할까요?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파이팅! 네, 첫 곡은 틴탑이 부릅니다. 장난 아니야! 장난 아니야!
이거 원래 응원법 해줘야 되잖아요. 이거 원래 응원법 해줘야 돼.
틴탑 리더
귀여워.
뭐 어떻게 니엘이를 창현이한테 보여주고 있었어?
힘들어.
말.